계시록 십구 장과 누가복음 오 장을 보겠습니다. 성경에 의하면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기록된 말씀인 성경은 같은 호칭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먼저 계시록 십구 장을 보겠습니다. 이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것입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흰 말이라. 그 위에 타신 분은 신실하시니 참되신이라 불리더라. 그분은 의로 심판하며 전쟁을 하시느니라. 그분의 눈은 불꽃 같고 그분의 머리 위에는 많은 관이 있었으며 또 그분께 기록된 한 이름이 있었으나 그분 밖에는 아무도 그것을 알지 못하더라. 또 그분께서 피에 담근 옷을 입으셨는데 그분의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불리느니라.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 불리십니다. 왕들 중에 왕이시며 주들 중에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에서 이 세상에 자신의 왕국을 세우러 오실 때 자신의 이름이 기록된 깃발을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달고 오십니다. 그분의 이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모스 팔 장에는 말씀의 기근에 대해 나옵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입니다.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보라, 날들이 이르니 내가 그 땅에 기근을 보내리라. 그것은 빵으로 인한 기근도 아니요 물로 인한 갈증도 아니며 오직 주의 말씀들을 듣는 것에 대한 기갈이니라.
어떤 사람들은 지금도 말씀이 기갈인 시대라고 합니다. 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앞으로 미래에는 지금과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로 큰 말씀의 기갈이 올 것입니다. 지금도 상황이 좋지는 않지만 앞으로는 더 좋지 않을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앞으로 미래에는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신 모든 성경, 성경 교사들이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이 세상에서 사라질 날이 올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신 모든 복음 전도자들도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들림받아 공중으로 올라가고 이 세상에서는 사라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시고 능력을 주신 모든 설교자들이 교회가 들림받아 공중으로 올라갈 때 함께 들림받아 올라갈 것입니다. 멀지 않은 미래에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구원받고 성령님의 인침을 받은 사람들이 모두 사라지고 없을 것입니다. 물론 교회가 들림받고 나면 십사만 사천 명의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것입니다. 그들은 인침을 받은 자들로 메시아가 곧 올 것을 증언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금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처럼 알지는 못합니다. 만일 유대인들 중 성경을 충분히 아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그리스도의 몸에 속한 사람으로서 대환란 전에 들림받아 올라갈 것입니다. 따라서 십사만 사천 명의 유대인들은 지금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아는 것처럼 성경을 잘 아는 사람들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스라엘의 눈이 멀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영적으로는 완전히 눈이 먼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신약 성경을 읽을 때 그들의 눈에는 두꺼운 베일이 가려져 있어서 그들은 성경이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환란 증인들도 지금의 그리스도인들처럼 성경을 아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다시 계시록 십구 장을 보십시오. 십이 절에 보면 그분께 기록된 한 이름이 있었으나 그분 밖에는 아무도 그것을 알지 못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어 이 세상에 오실 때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대한 엄청난 무지가 팽배할 것이기 때문에 단 한 사람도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지금도 말씀에 대한 기근이 있지만 성경에 따르면 진짜 기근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교회가 들림받고 나서도 인터넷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설교를 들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사라지고 나면 누가 설교가 있는 홈페이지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비용을 지불하겠습니까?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사라지고 나면 누가 말씀을 담은 테이프나 씨디를 복사하고 배포하겠습니까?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사라지고 나면 누가 설교를 인터넷에 올리겠습니까? 대환란 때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으로 변하고 별들이 흔들리고 하늘에서 두려운 일들이 벌어지면 지금처럼 인터넷이나 티비나 라디오를 더 이상 사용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대환란이 얼마나 어려운 시기일지 누가 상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사탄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로서 복음을 전하는 방송이 전파를 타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이제 누가복음 오 장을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그분께 몰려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할 때에 그분께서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누가복음 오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때는 말씀이 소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나 기록된 말씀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신 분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다는 것은 매우 놀라운 일입니다. 이렇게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부르고 기록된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둘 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이셨으며 재림하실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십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한 가지만 지적하겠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책을 많이 읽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주석서와 신학서도 많이 보고 인터넷을 통해 다양한 설교자들과 성경교사들의 강의도 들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할 때는 항상 대문자 W로 되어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이 모두 그렇습니다. 대문자 W로 시작하는 말씀은 항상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말씀이 성경 기록을 의미할 때는 항상 소문자 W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소문자 W로 시작하는 말씀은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이 항상 하나님께서 입으로 하신 말씀이거나 기록된 말씀인 성경을 의미합니다. 주석서나 신학서적을 보면 어떤 저자는 기록된 성경을 의미하면서 의도적으로 대문자 W, 그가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이유는 기록된 성경이 단 하나의 오류도 없이 완벽하다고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매우 간교한 속임수입니다. 순진한 독자들은 저자도 하나님의 말씀이 완벽하다고 믿는다고 생각하지만 저자의 진의는 하나님의 말씀인 예수님은 완벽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완벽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완벽하다고 할 때는 항상 대문자 W로 시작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언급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신 하나님의 말씀과 기록된 성경인 하나님의 말씀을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성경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기록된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은 종이에 잉크로 기록되었고 불태우거나 찢어버리거나 발로 밟거나 집어던지거나 쓰레기통에 버릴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저는 성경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기록된 말씀과 말씀이신 하나님을 구분하지 못하면 큰 오류에 빠지게 됩니다. 킹제임스 성경을 공격하는 사람들 중에는 자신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가 의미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할 뿐입니다. 즉 그는 예수님을 완벽하다고 믿지만 성경은 완벽하지 않다는 주장을 은연중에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기록된 말씀과 말씀이신 하나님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속아 넘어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구분과 구별을 확실히 하여서 이단과 사이비 그리고 거짓말 장이들로부터 속임을 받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기를 간구합니다. 지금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거짓 대언자들, 사꾼 목사들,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어느 사람이 어떤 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고 바르게 증거하는지 우리가 늘 기도하며 또 하나님께 간구하여서 그런 신실한 주의 종들을 만나는 그런 축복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